역대하 18장 19절부터 22절 다 같이 합독하겠습니다. 예, 여호사밧 왕이 어저께 아합 왕과 서로 사돈관계를 맺었습니다. 사돈관계를 맺기 전에, 그 전에 그렇게 다윗의 처음 길을 행하였던 여호사밧, 무슨 일을 하기 전, 계획하기 전, 어디를 가기 전에 하나님께 맡기고 간절히 기도했던 여호사밧이 중요한 아들의 결혼을 앞두고는 기도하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아합 왕, 우리가 지금까지 살펴보았지만 정말 잔인하고 하나님 뜻에 역행하고 하나님을 대적하고 하나님을 믿는 선지자들을 잡아들이고 제사장들을 죽이고 하나님의 성전을 해파했던 이 잔인한 아합 왕과 사돈을 맺고 말았습니다. 자, 그에게는 여호람이라는 아들이 있습니다. 그 아들의 안녕을 위해서 나름대로 인간적인 방법에서 나왔던 그런 고육지책이었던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나 하나님의 길은 우리 인간의 길과 다르고 하나님의 뜻은 우리 뜻과 우리가 다른 것을 알 수가 있죠. 나중에 여호람이 32살의 왕이 올랐지만 8년밖에 왕위를 누리지 못했습니다. 창자가 썩어서 밖으로 튀어나와서 죽는 무서운 결과가 발생하고 말았습니다. 자, 그래서 우리 인간적인 생각에서 나온 그 결과가 얼마나 무서운가. 인간의 뜻대로 계획을 세우고 내 뜻대로 계획을 세운 결과가 얼마나 무서운 것인가를 오늘 성경에서 어저께 우리가 나눴습니다. 자, 이제 아합 왕이 사돈을 맺은 지 2년이 되었을 때 길르앗 라못에 올라가서 이렇게 치자라고 제안을 했습니다. 길르앗 라못은요, 우리 도피성 6개 중에 한 곳입니다. 요단강을 중심으로 해서 동쪽에 3개가 있습니다. 제일 위에 바산골란, 중간 부분에 길르앗 라못, 제일 밑에 베셀, 또 요단강 서쪽에는 제일 북쪽에 게레스, 중간 지역에 세겜, 가장 밑에 헤브론이 있습니다. 자, 길르앗 라못은 원래 이스라엘에 속한 땅이었습니다. 자, 근데 이때는 아람 제국에 의해서 이렇게 지배를 당하고 있었습니다. 아합 왕의 입장에서는 그 땅을 찾고 싶었겠지요. 그래서 여호사밧 왕에게 땅을 같이 점령하자고 제안을 하게 됩니다. 자, 여호사밧 왕이 결혼할 때는, 사돈관계를 맺을 때는 기도하지 않다가 이제 전쟁의 제안이 들어왔을 때 그때사 후회하고 쓰는 방법이 있습니다. 그것이 바로 하나님께 물어보자는 것이죠. 자, 우리 한번 3절로 쭉 한번, 우리 4절로 쭉 한번 올라가겠습니다. 4절. <clears throat> 4절 한번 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여호사밧이 또 이스라엘 왕에게 이르되 청하건대 먼저 여호와의 말씀이 어떠하신지 오늘 물어보소서 하더라. 아멘. 자, 4절 다음에 큰 동그라미가 있는데 이 큰 동그라미는 세월이 지났음을 이야기합니다. 자, 여호사밧이 아합과 사돈관계를 맺을 때는 기도하지도 않고 물어보지도 않았다가 이제 전쟁에 동참하자는 말을 듣고 정신이 바짝 들어오게 됩니다. 자, 그때서야 하나님께 물어보자라고 이야기합니다. 자, 그래서 선지자 400명을 모으죠. 5절입니다. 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이스라엘 왕이 이에 선지자 400명을 모으고 그들에게 이르되 우리가 길르앗 라못에 가서 싸우랴 말랴 하니 그들이 이르되 올라가소서 하나님이 그 성읍을 왕의 손에 붙이시리다 하더라. 아멘. 이스라엘 왕 아합이요 선지자를 불렀습니다. 그 선지자들이 400명의 선지자들입니다. 자, 근데 여기서 의문이 듭니다. 아합 왕은요 선지자들을 죽였죠. 제사장들을 몰아냈죠. 하나님의 성전을 파괴한 장본인입니다. 자, 근데 어느 날 갑자기 하나님을 섬기는 선지자들을 하면서 400명을 데리고 왔습니다. 요즘도 마찬가지입니다. 요즘도 우리가 자칭 선지자라고 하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무서운 일이죠. 제가 캐나다에 있으면서 저는 별의별 목사님들, 전도사님들을 봤어요. 그냥 한국에서 캐나다 와가지고 속성 코스로 3개월 만에 목사 임명까지 받는 사람도 봤습니다. 물론 저는 할 수 있다라고 생각합니다. 그 사람이 은혜 많이 받았고 또 하나님의 뜻이 있다라면 할 수 있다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자, 그러나 우리 예수님도 이 땅에 오셔서 십자가를 지시고 십자가에서 피 흘리시는 구속사역을 하실 때 속성으로 하셨나요? 주님이 이 땅에 오자마자 3개월 만에 주님께서 그냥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피 흘리시고 후딱 이를 치우시고 올라가셨나요? 아니죠. 주님도 이 땅에 계시면서 인간의 코스, 자신이 정하신 법칙을 벗어나지 않으셨어요. 이 땅에 태어났습니다. 아기 때가 있었고 소년 때가 있었고 청년 때가 있으셨고 30살이 되셔야 세례 요한, 침례 요한에게 침례를 요단강에서 물속에 들어가서 받으셨고 그리고 3년 동안 공생애를 하시고 33살에 죽으셨어요. 자, 우리가 속성을 할 수 있, 저는 할 수 없다라고 이야기하지는 않았어요. 할 수는 있어요. 그러나 주님의 방법을 보면 주님은 그 과정을 거치셨어요. 우리가 신학교에서 요즘에 교단에서 정한 방법이 있습니다. 신학대학교 4년을 나오든지 신학대학원 3년을 나오든지 과정이 있습니다. 그 과정도 저는 하나님의 허락을 하셨다고 생각합니다. 근데 급조해서 갑자기 은혜 받았다고, 은혜 받았을 때 모든 걸 할 수 있는 것처럼 느껴지죠. 그때 문제가 터지고 사고가 터집니다. 자, 그래서 이 선지자들도 아합 왕이 자기가 선지자들 다 죽였어요. 하나님을 섬기는 선지자들, 제사장들을 다 죽였어요. 근데 어느 날 갑자기 선지자들 그러면서 400명을 데려왔어요. 여기는 문제가 있지 않냐. 아니나 다를까 이 여호사밧이 볼 때 보니까 좀 이상한 거예요. 우리가 영적으로 깨어있고 좀 기도 좀 해보면 저 사람이 하는 말을 딱 들어보면 좀 이상하잖아요. 우리 그런 사람들이 있지 않습니까? 기도원에 갔을 때 갑자기 뭐 예언해 준다고 그러면서 돈을 요구하거나 아니면 많은 헌금을 요구한다. 문제가 있는 거예요. 거저받았으니 거저주라고 했는데 돈 이야기가 나오고 헌금 이야기가 나오는 건 그거는 오염이 된 거예요. 빨리 그 기도원에서 나오세요. 주님이 일방적으로 부어주셨어요. 일방적으로 찾아가셔서 안수해 주셨고 병을 고쳐주셨고 귀신을 쫓아내 주셨고 이적과 기사 표적을 행하셨어요. 그리고 주님은 다시는 죄를 짓지 말라 하셨고 나를 따르라 하셨지. 근데 이 400명의 선지자들 하는 말이 이상해요. 그래서 여호사밧 왕이 또 물어보죠. 자, 우리 한번 6절입니다. 다 같이 한번 읽어봅시다. 시작. 여호사밧이 이르되 이 외에 우리가 물을 만한 여호와의 선지자가 여기 있지 아니하니까 하니. 자, 여호사밧이 그래도 영적인 사람이니까 이상한 거예요. 다른 선지자가 없습니까? 그랬더니 미가야를 불러옵니다. 자, 7절 한번 읽어봅시다. 시작. 이스라엘 왕이 여호사밧에게 이르되 아직도 이믈라의 아들 미가야 한 사람이 있으니 그로 말미암아 여호와께 물을 수 있으나 그는 내게 대하여 좋은 일로는 예언하지 아니하고 항상 나쁜 일로만 예언하기로 내가 그를 미워하나이다 하더라. 여호사밧이 이르되 왕은 그런 말씀을 마소서 하니. 8절 이스라엘 왕이 불러 이르되 이믈라의 아들 미가야를 속히 오게 하라 하니라. 아멘. 여호사밧 왕이 그 선지자를 좀 데려와라. 와서 보니까 오늘 우리가 읽었던 본문의 말씀 19절부터 22절 바로 미가야 선지자가 예언한 것입니다. 당신은 올라가면 죽는다는 거예요. 하나님 이렇게 말씀하셨다는 거예요. 근데 400명의 선지자들은 올라가서서 전쟁에서 승리하리이다. 400명의 선지자들은 이구동성으로 올라가서서 승리하리이다. 그렇게 이야기한 거예요. 그럼 이 일이 어떻게 해서 이루어진 것이냐? 민주주의를 따지면 400대 1이니까 400명을 따라야 되죠.
그러나 우리 예수 믿는 것은 민주주의가 아닙니다. 민주주의를 따라가면 다 망합니다. 여기 400명을 따라가면 망해요. 망합니다. 하나님께서 미가야 선지자에게 보여주셨습니다. 하나님 앞에 수많은 천사들이 있는데 누가 내려가서 아람 왕을 꾀해서 죽게 하겠느냐. 그때 한 영이 와서 내가 거짓말하는 영이 되어서 400명의 선지자들의 입에 붙어 있겠나이다. 400명의 선지자들 입에 거짓말하는 영이 붙으니까 그 입에서 나오는 모든 말이 거짓말이 되는 거예요. 우리가 좀 이해하기 어렵습니다. 목사님이 거짓말하면 될까요? 안 되죠. 선지자들이 거짓말하면 될까요? 안 되죠. 근데 거짓말을 밥 먹듯이 하시는 분이 있어요. 거짓말은 언제든지 반드시 드러나게 되어 있습니다. 자, 우리 예수 믿는 사람들이 빠지기 쉬운 함정이 있어요. 나 기도 많이 하는 사람, 나 영감이 있는 사람. 듣지 않았으면서도 들었다고 이야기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보지 않았으면서도 봤다라고 이야기하는 사람이 있어요. 자기가 지금 영감이 왔다고 이야기하면서 갑자기 예언을 하는 사람이 있어요. 그거 다 거짓말입니다. 그거 저주받을 짓입니다. 하면 안 돼요. 듣지 않았으면서 들었다고 이야기하고 거짓말을 이야기하신 분들, 여러분 그거 회개하셔야 됩니다. 에스겔서 13장 2절 3절에 자기 마음대로 예언하는 자들, 그리고 13장 3절에 보지도 않고 자기 심령을 따라 예언하는 어리석은 선지자들에게 화가 있다라고 그랬어요. 화가 있다라고 그랬습니다. 듣지도 않았으면서 들었다라고 이야기하고, 보지 않았으면서 보았다고 이야기하고, 자기 심령을 따라 예언하는 선지자들에게 화가 있다라고 에스겔서 13장 3절에 이야기해요. 여러분, 안 봤으면 봤다고 하면 안 됩니다. 듣지 않았으면 들었다 이야기하면 안 돼요. 근데 우리는 포장해요. 아, 권사님 대단하십니다. 아, 목사님 대단하십니다. 아, 장로님 대단하십니다. 그 말에 취해가지고 자기 자신을 포장합니다. 여러분, 그런 적이 있으면 철저하게 회개해야 돼요. 그 입에 거짓이 붙어있는 거예요. 거짓말하는 영이 붙어있는 거예요. 우리 거짓이 여러분 얼마나 무섭습니까? 성경에 끊임없이 이야기하죠. 거짓, 우리가 열왕기하 5장 22절 게하시가 이 나아만 장군이 문둥병이 났고 돌아오는 나아만 장군에 찾아가가지고 게하시가 거짓말합니다. 선지자가 보냈습니다. 에브라임 산지에서 두 명의 청년들을, 선지자 청년들이 왔는데 옷 한 벌과 은 두 달란트를 달라고 했습니다.
선지자가 보냈다고 거짓말했고 물질을 달라고 거짓말했어요. 그 정도 거짓말을 하면 그거는 양심에 화인 맞은 거예요. 다른 사람의 이름을 빗대서 내 이익을 취하기 위해서 거짓말하는 것은 양심에 화인 맞은 거예요. 그 사람 문둥병에 걸려서 죽었습니다. 신약, 그러면 구약만 그러냐? 신약도 마찬가지입니다. 사도행전 5장 3절에 어찌하여 사단이 네 마음에 가득하여 성령을 속이고 땅 판값 얼마를 감추었느냐? 사람에게 거짓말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 거짓말한 것입니다. 그러면 아나니아와 삽비라가 하나님 앞에 거짓말했습니까? 아닙니다. 베드로 앞에 갔을 때 베드로가 물어봤습니다. 이것이 땅을 판 가격 전부입니까? 베드로가 물어봤어요. 그 앞에서 네, 전부입니다라고 말한 것밖에 없어요. 근데 하나님께서는 어찌하여 사단이 네 마음에 가득하여 성령을 속이고 땅값 얼마를 감추었느냐? 사람에게 거짓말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 거짓말한 거예요. 베드로 앞에 가서 말한 것뿐인데 그것도 하나님 앞에 거짓말한 것이라 한 거예요. 특별히 주종들 앞에서, 저도 주종들끼리 서로 교류할 때 정직하려고 노력합니다. 왜요? 그 안에 성령이 계시니까 내가 거짓말하고 싶지 않습니다. 거짓말할 것 같으면 그냥 모릅니다. 잘 기억이 안 납니다. 이렇게 피하는 게 낫지 거짓말 할 필요가 없어요. 베드로 앞에 이야기했던 아나니아 삽비라는 3시간 간격으로 두 부부가 죽었어요. 마지막 때 이 거짓말 얼마나 무섭습니까? 우리 하나님께서 이 싫어하시는 것 말씀하시죠. 잠언서 6장 16절 여호와께서 미워하시는 것 그 마음에 싫어하시는 것이 67가지니 교만한 눈, 거짓된 혀, 무죄한 자의 피를 흘리는 손, 악한 계교를 꾀하는 마음, 빨리 악으로 달려가는 발, 거짓을 증거하는 망령된 증인, 형제 사이를 이간하는 자. 성경에 하나님이 싫어하는 것이 두 가지가 나와 있는데 그게 거짓. 우리가 입만 벌리며 거짓말 한다면 그 진짜 문제가 있는 거예요. 더 심하게 말씀드리면 거짓말하면 천국 못 갈 수 있어요. 요한계시록 22장 15절 개들과 점술가들과 음행하는 자들과 살인하는 자들과 우상 숭배자들과 그리고 마지막에 거짓말을 좋아하며 지어내는 자마다 성 밖에 있으라 그랬어요. 거짓말을 계속 좋아하며 지어내면 성 밖에 있으라 그랬어요. 저는 이 말씀을 믿습니다. 그냥 설마 그럴까 그렇게 하다가 계속 거짓말을 좋아하며 지어내면서 한번 해보세요. 우리가 그날 딱 갔을 때 우리를 판단할 수 있는 헌법이 무엇입니까? 하나님 말씀이에요. 이 땅에 있는 동안에 내가 너한테 다 보여주지 않았느냐, 듣게 해주지 않았느냐. 만약 그렇게 말씀하신다면 우리는 절망.
요한계시록 21장 8절은 더 심하게 이야기합니다. 두려워하는 자들과 믿지 아니하는 자들과 흉악한 자들과 점술가들과 음행하는 자들과 살인하는 자들과 우상 숭배자들과 거짓말하는 모든 자들은 불과 유황으로 타는 못에 던져지리니 이는 둘째 사면을. 그리고 거짓은 마귀에게 속합니다. 요한복음 8장 44절 너희는 너희 아비의 마귀에서 났으니 너희 아비의 욕심대로 행하고자 하는도다. 저는 처음부터 살인하는 자요 그 속에 진리가 없으므로 진리에 서지 못하고 거짓을 말할 때마다 제 것으로 말하나니 이는 저가 거짓말쟁이요 거짓의 아비가 되었습니다. 이게 마귀예요. 마귀에게 붙잡히면 거짓말하게 돼 있어요. 오늘 여기 나와 있던 400명의 선지자들 입에 거짓말하는 영이 붙으니까 계속해서 거짓말하는 거예요. 여러분, 거짓말은 무서운 겁니다. 우리는 만약에 북한에서 쳐들어와서 우리 예수 믿는 사람들의 목에다가 총을 대고 너 예수 믿으면 죽인다. 그러면 이렇게 생각할 수 있죠. 그래, 그 순간 피하고 적당히 거짓말하고 나중에 뒤에 가서 잘 믿으면 되지. 이렇게 이야기할 수 있어요. 그러면 이 세상에 순교가 있을까요? 여러분, 예수 믿는 우리 12 제자들 요한만 빼고 다 순교했습니다. 그 순간을 모면하기 위해서 거짓말했더라면 순교가 이루어질 수 없죠. 우리가 하나님의 뜻대로 살고자 하면 거짓말하기가 어렵습니다. 왜요? 이 안에 성령님께서 계시면서 내 일거수일투족을 보고 계시고 내가 본 것을 보며 내가 말하는 것을 듣고 계시고 내 모든 것을 보고 계시는데 우리가 어떻게 거짓말합니까? 순간적인 이익을 내기 위해서, 순간적인 순간을 모면하기 위해서 거짓말하시면 안 됩니다. 우리 정말 버려야 됩니다. 오늘 400명의 선지자들이 입에 붙어있던 이 거짓말하는 영의 거짓에 의해서 무슨 일이 벌어졌습니까? 이스라엘과 남쪽 유다의 수많은 사람이 죽었어요. 아합 왕이 죽었습니다. 거짓말의 결과는 이렇게 무서운 결과를 가져왔어요. 우리 거짓말은요, 하나님이 정말 싫어하시는 거라고 그랬습니다. 거짓된 혀, 거짓을 말하는 망령된 증인을 하나님이 싫어한다고 그랬어요. 우리는 이런 기도를 드렸으면 좋겠습니다. 잠언서 30장 7절부터 9절 아굴의 기도입니다. 내가 두 가지 일을 주께 구하여 싸우니 내가 죽기 전에 내게 거절하지 마옵소서. 헛된 것과 거짓말을 내게서 멀리 하옵시며. 그 첫 번째 기도는 무엇입니까? 헛된 것과 거짓말을 내게서 멀리 하옵시며. 한번 해보세요. 여러분 오늘 하루 종일 살아가시면서 내가 얼마나 많은 거짓말을 하는지 한번 해보세요. 그냥 아무것도 아닌데 거짓말.
할 필요가 없는데도 거짓말. 그래서 말이 많으면 실수가 많습니다. 막 차라리 말하지 마세요. 차라리 내가 정말 사실만 한번 이야기해 보세요. 내가 진실만을 이야기해 보세요. 내가 만약 말하기 어려운 순간이다. 그러면 여러분 하지 마세요. 이 거짓의 말은 무서운 결과를 가져옵니다. 그래서 아굴이라는 사람은 두 가지 일을 주께 구하였사오니 내가 죽기 전에 내게 거절하지 마시옵소서. 헛된 것과 거짓말을 내게 멀리 하옵시며 가난하기도 마옵시고 부하기도 마옵시고 오직 필요한 양식으로 채워 주시옵소서. 내가 부유하여 하나님을 모른다. 여호와가 누굴까 하오며 가난하여 도둑질하다가 하나님의 이름을 욕되게 할까 하나이다. 여러분, 출애굽기 20장 십계명 중에서 내 이웃에게 거짓 증거하지 말라. 하나님의 십계명에 넣으실 정도로 중요합니다. 거짓은 마귀에게 속합니다. 거짓말은 마귀의 속성입니다. 거짓말은 하나님의 큰 심판이 있습니다. 다시 한번 우리를 돌아보시고 마음이 청결한 자가 하나님을 본다고 했어요. 내 마음이 깨끗한지 청결한지, 내가 여전히 예수 믿으면서도 세상 습관에 젖어서 세상대로 살아가고 있지 않은지, 하나님 앞에 가서 하나님 주시옵소서는 잘하는데 내 실제 신앙생활에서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가는 모습이 나한테 있는지 살펴보셔야 됩니다. 우리는 주님 앞에 설 그날을 늘 염두에 두셔야 됩니다. 우리 하나님 말씀 앞에 정말 진실한 우리 모두가 되셔서 거룩하고 진실하고 깨끗한 신앙생활 감당하게 되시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 시간 기도하실 때 우리 일평생 진실하게 하소서, 거짓말하지 않게 하소서, 정말 깨끗하고 거룩한 심정으로 살아가게 도와주시옵소서. 우리 합심으로 기도하겠습니다. 거룩하시고 자비로우신 하나님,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우리를 불쌍히 여기시고 긍휼히 여겨주십시오. 우리 입에서 입만 열면 우리가 입에서 나오는 거짓말 얼마나 많이 있는지 모릅니다. 이 시간 회개합니다. 진심으로 회개합니다. 할 필요도 없는 거짓말, 해서도 안 되는 거짓말 너무나 많습니다. 하나님 앞에 깨끗하게 원합니다. 진실하게 원합니다. 거짓은 마귀에게 속했습니다. 너희는 너희 아비 마귀에게서 나왔으니 너희 아비의 욕심대로 행하고자 하는도다. 그는 처음부터 살인하는 자요 그 속에 진리가 없으므로 진리에 서지 못하고 거짓을 말할 때마다 제 것으로 말하나니 이는 저가 거짓말장이요 거짓의 아비가 되었음이라 그랬습니다. 마귀는 거짓의 아비입니다. 우리가 거짓에 거하면 마귀의 조종을 받을 수밖에 없습니다. 존귀하신 하나님, 우리를 도와주십시오. 우리를 불쌍히 여겨주십시오. 우리를 긍휼히 여겨주십시오. 불쌍히 여겨주세요. 긍휼히 여겨주세요. 성령으로 인도해 주세요. 우리 하나님 앞에 깨끗하고 정직하여 깨끗한 삶을 살아갈 수 있는 우리가 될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십시오.
그러하신 하나님, 정말 하나님 앞에 진실하고 거룩하고 깨끗한 삶을 살기 원합니다. 우리 입에서 나오는 무심코 나오는 거짓말이 얼마나 무서운 결과를 가져오는지 성경 말씀을 통해서 보았습니다. 하나님 앞에 깨끗한 입술, 거룩한 입술, 한 입에서 찬송과 저주가 나올 수 없다고 했는데 하나님을 찬양하고 기도하고 높여드리는 이 입술이 마귀에게 속하는 거짓을 말할 수는 없습니다. 마지막 때 정말 진실한 자가 되게 도와주셔서 우리 성령님 기쁘시게, 하나님 기쁘시게 해드리는 복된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를 주님의 손에 의탁하오며 존귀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